야 마이무.
네.
춘 캐릭 아니야?
그리고 옛날에 성태 형이 저를 한번 이기신 적이 있는데 지금 하면 이제 기스도 못 낼걸요? 지금 겐지라면.
진짜 어이가 없네.
네. 근데 그 전부터 옵치는 좀 쫄아서 안 했어요.
뭐야?
예.
아, 옵치는
뭐야?
내가 또 잘해지니까.
뭐야? 음. 어, 안 해. 음. 어, 안 해. 별로 이겼어.
신주 공가
김성태 들어와.
뭐야?
일 대일 하면서 보자.
야, 겐지부터 해. 야, 겐지부터 해. 겐지 들어와.
겐지 오케이.
아니, 너 진짜 그거 꼬리표 너무 싫었나 보다? 차보에 너? 어?
감사합니다.
니, 니 백 퍼센트 꺼내.
치킨쿤 선수와 저 침대 위에 메시 감자 선수의 전투.
니 백 퍼센트 꺼내. 너의 이백 퍼센트 꺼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됐어? 됐어?
어, 먼저 긁었어요.
됐어? 됐어? 이거 먹으러 하면 돼. 됐어?
맞췄는데 질풍참 하는 길에 세대 맞았죠?
됐어 이거.
튀었죠? 어, 이거 너무 어 <laughs> 이거 그러니까 먼저 스무 바퀴인가 바퀴수를 많이 돌리는 애들이 이기거든요.
성태 죽어라.
근데 캐릭터가 랜덤으로 걸리는데
어?
음.
그걸로 이제 상대방을 방해하거나 그런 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이거 아마.
뭐야, 자리 안 되나?
뭐야, 이거?
뭐야?
지금
뭐야?
이 새끼 개뚜 이 새끼 개뚜벅이 아니야? 잠깐만.
자, 자, 따라오세요.
잠깐만, 어떻게? 잠깐만, 이 새끼 존나 느려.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느려? 잠깐만, 저, 더 느린 것 같은데 평소보다? 아니, 왜 이렇게 느리냐 이 새끼들? 존나 혈압 올라 진짜로. 그래서 혈압 마라톤이야?
일로와 일로와.
혈압 존나 올라 진짜. 왜 이렇게 느려?
달리는 건가?
아, 씨, 이거 누가? 누가 당기는 거야 이거? 아니 저기요.
뭐야 이거 어디를 들어가?
뭐야? 자, 저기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네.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바나나 머리머리, 바나나 머리머리 따라해보세요.
제발.
야, 차보에 벌써 한 바퀴 나를 막으면 안 돼요, 님들아. 아니, 나는 한 바퀴도 안 돌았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아니, 나 막으면 안 돼.
응, 못 가.
아, 진짜 여기 있어 그냥.
응, 못 가.
아, 자리 어디 갑니까?
먼저 가세요.
씨발 존나 열어몰라. 아, 진짜 씨발. 진짜 미... 아니 씨, 나를 막으면 안 돼요 님들아. 오리사 들어가잖아. 아니, 오리사 들어가잖아 뒤에. 아니, 뒤에 오리사 들어가자.
피자가 좋아요.
아, 제발. 아니, 오리사 들어간다고. 오리사 들어간다고. 아씨.
아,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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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싫어. 아, 치킨 싫으면 여기 평생 살아 그냥. 어, 여기서 평생 살아 그냥.
이거 몇 골까지 가야 돼? 열 바퀴야?
아니, 뭐 이걸 계속 채운다고?
아, 좆됐다.
좆됐다. 빨리.
아니, 아니, 아니야, 너무 구리에 걸렸어.
원딜 차이. 원딜 차이 빨리. 원딜 차이.
야부야부상?
빨리 말해. 원딜 차이.
오늘 진 거 정글 차이 아니죠?
오늘 bottom은 죄 없어. 원딜이 잘못한 거지.
야부야부상.
제발.
야부야부상.
아니, 이거 안 일어나죠. 아니, 이거 안 일어나죠 아예. 어?
앨리스 다이브 왜 하셨어요?
아, 이거 다 마음에 안 들어. 다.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뭐야?
견제 견제 견제.
나 날아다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날아다니는데? 뭐야?
뭐야? 뭐야, 누구 날아오는데?
뭐야, 나 이거 어떻게.
뭐야?
이거 누구야?
하지 마봐요.
아, 지나가 버리기.
<laughs> 아니, 저, 하지 마봐. 하지 마봐.
공에서 오는데 뭐야 이거.
아, 됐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이가 이속 증가. 아.
안녕히 계세요.
됐어. 이동할 필요가 없어. 이동할 필요가 없어.
근데 이게 궁이 아니었나?
어?
궁이 뭐지?
누, 누구세요, 옆에?
어, 궁 바뀌었네?
아, 옥자님, 옥자님, 우리끼리 경쟁할 게 아니야. 지금 젤리님 봐봐. 아니, 우리끼리 경쟁, 아니, 우리, 아니, 우리끼리 경쟁할 게 아니야, 지금.
옥자님 잘 가요.
아니, 위에 상위 티어 사람들 가져.
뭐야, 햄찌. 따고.
뭐야, 시간 끝났는데?
컨트롤 Q. 아, 어, 컨트롤 Q?
아, 뭐야, 이것도.
아, 시간제도 있네. 아, 이거 일 등 저 젤리님이다. 아, 씨.
아, 나 꼴찌야,
아, 나 일
아,
꼴찌 아니야.
등이었는데.
야, 젤리님, 젤리.
아, 씨.
화이팅!
여기 보이죠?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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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고를 수 있네, 겐지.
보라색 다음 죽어요.
이거 뭐야?
어?
스킬 못 쓰고요.
그러니까 보라색 안 닿고 지나가야 돼.
보라색 다음에 죽는다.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이거 이거밖에 안 되나?
어, 잠깐만.
제가
캐릭터 고를 수 있구나.
잠깐만, 잠깐만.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벽 한번 타고 점프를 넘어오세요.
어디야, 길이?
아니,
여러분들, 벽 한번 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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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넘어와.
아!
벽 한번 타고.
아니, 이거 꼼수 아니야, 여기?
아니, 안 되는데?
이거 꼼수네.
음.
부셔야겠다. <laughs>
왜 시프트는 안 눌리지?
아니, 안 돼, 나는.
여기 여기 일단 넘어와봐. 여기 넘어와봐.
안 되는데?
왜 아무도 여기 안 와?
아니,
아니 여기 왜 아무도 안 와? 어, 나 이거 처음 하는 건데 왜 안 와?
어떻게, 어떻게 넘어가, 거길?
아무도. 자, 잠깐 대기.
아!
자, 모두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아, 오케이, 알았다.
뒤로 가세요.
여기 안 다치는데?
이거네.
자, 알려드릴게요. 자, 점프해서 쭉
어떻게 해?
지는데?
어떻게 하는데?
점프.
그렇지.
여기 어떻게 탐?
그렇지. 백성현님 점프 한 번 더.
캐릭 바꿔야 되나?
아, 알았다.
캐릭 어떻게 바꿔?
아, 아!
점프.
이거네.
아, 됐네. 얍얍상 능지 일 등.
아니, 점프가 안 돼?
이게. 오,
야부야부상 능지 일 등.
됐어.
오, 맞네.
나 갔잖아.
능지 일
있었지, 맞아.
봤잖아.
등.
겐지 해본 사람은 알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응, 응.
아.
오케이. 점프, 점프, 벽타기.
아, 알겠네.
바이키.
정확히 알겠네, 이제. 점프, 점프, 벽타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존나 쉽네.
그렇지.
아.
저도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 잘하시네?
오!
어, 이렇게,
아, 그럼요.
나 이거 오는데 엄청
어.
아, 그럼요.
오래 걸렸는데?
젤리님도 hi hi.
겐지 most인데.
여기서 어디?
음.
아니, 잘하는데? 한 번에 오네, 이제.
아씨, 아.
아, 나도 갑니다.
아니, 왜 자꾸 자살해?
나도 갑니다.
네.
오케이.
아, 그렇지.
아! 아!
그렇지. 아!
이거 쉬운 거 해야겠다.
땀 맵고, 지지. 어, 쉬운 거, 쉬운 거,
아,
네.
쉬운 거.
어.
음.
자, 갑니다.
능지 딸린 궁금한데. 어, 이제 가면 돼요?
오케이.
응?
오케이.
아직도 대기 중인데?
이거 인성질도 되긴 합니다. 적팀끼리는. 예.
안 되네. 왜 안 되지?
뭐지?
어, 내가 벽을 탈 줄
지나가요.
아니, 이거 어떻게 타?
모르는 건가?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벽 탈 줄 모르는구나.
이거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넌 이렇게 타는 거지.
네, 하고 있는 거, 하고 있는 거예요.
마우스.
아니,
아니.
아, 하고 있는 거네? 아.
왜 안 오지, 다들? 어디 있지?
아, 하고 있는 거네.
그러게 말이야.
핫도뿔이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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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장님이랑 저거 옥자 따라와요. 따라와요. 과외 할게, 과외.
어, 가요, 가요,
과외,
떨어지면 안 되나?
오케이.
과외.
아.
네.
시작 지점으로 와,
오케이.
통과, 통과하면 돼.
시작 지점으로, 시작 지점으로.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왜 안 돼, 이거? 이거 통과해야 되나?
자, 여, 여기 가야 되죠, 여기, 여기.
응. 예, 예,
그죠?
아, 교육받아야지.
좆됐다.
여기서 벽타기.
됐어, 됐어. 여기만
나
오케이, 통과.
통과하면 돼.
한 개 통과했는데?
걸어가야 되고.
선생님, 제가 볼 때 저희 팀은 저기 피지컬보단 능지가 좋을 것 같습니다, 맵이.
아, 아.
오케이, 됐어. 성공했어, 여기.
그죠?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희 이거는 아마 이거 좀 엔딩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이거.
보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아요?
이거 안 돼.
아,
농락 가자. 어, 뭐야, 안 눌렀는데.
아이고, 누구세요?
좆됐다.
농락이요? 농락이라 하셨나요?
어, 좆됐다 이거. 어떻게?
저 한 명.
문은 여기서도 좋대.
토르비언도 같이 빠른데?
벌써 잡혔다고?
어, 어, 안녕하세요.
아니 개빨라. 아니 토르비언도 개빨라. 그거 조심해야 돼. 이, 우리 이속 믿으면 안 돼. 지금 와야 돼. 지금 와야 돼. 지금 와야 돼. 이거 대바대네. 지금 와야 돼. 지금 아무도 없어. 지금 아무도 없어. 지금 와야 돼.
남자 두 명 갇혔어.
백장님, 백장님 어디 계세요?
아, 뭐야 이거?
백장님.
있어! 여기 있어! 아이
존나 빨라.
어서 오세요.
백장님 어디 있을까?
어서 오세요.
아, 어떡해 어떡해.
어, 있다. 왜 왼쪽 붙어 있어? 왼쪽 붙어 있어. 왼쪽 붙어 있어. 아씨. 왼쪽 붙어 있었어.
야부야부.
아! 씨, 어떻게? 아니 이거 속도가 너무 빨라 얘네.
야부야부.
야
야부야부상.
잠깐만. 니네 나 잡을 생각 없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아, 맞아. 뭉쳐서 수면총 수면총 돌아가면서 맞자.
아.
맞히자.
뭉치면 사기인데?
뭉치면 사기.
나는
뭐가 있어서 어떻게? 답이 나왔어. 어디? 어디? 좋됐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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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나와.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안 맞아.
안 맞으면 일단 튀어. 삼십 초 이십 초 존버. 이십 초 존버.
일단.
재웠어. 재웠어.
다 다 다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됐다 됐다. 나 오 초 남았어. 나 오 초 남았어. 나 오 초 남았어.
맞춰.
와!
재워.
이거 다 풀어놨네? 야, 한 명이면 할만하네. 한 명이면.
또 한 명 보내고
할만하네.
바로 바로 풀어 바로 풀어 바로 풀어.
한 명 보내고. 풀었다. 풀었다. 갇혔어.
풀어줄게 풀어줄게. 바로 풀어 바로 풀어.
나이스 나이스.
바로 풀어줄게. 계속 풀어줄게. 잡혀야 돼 잡혀야 돼 잡혀야 돼 잡혀야 돼. 자동으로 풀려.
그런데.
잡혀야 돼. 됐어 가. 잡혀야 돼 잡혀야 돼. 어 뭐야 나 죽었다. 아 씨발.
아 지금 풀어 지금 풀어.
됐어 됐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이거 누구야?
좆됐다. 화났다. 뭐야 화났다 뭐야 화났다. 뭐야 화났다 뭐야 화났다 뭐야 화났다. <laughs> 하지 말라고.
어딨어?
와!
왜 나한테만 그래? 어?
무빙?
다른 팀이라고 만만해 지금.
이, 이, 이 살렸어. 이, 나, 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 저도요. 나 초범이야 초범. 초범이야 이거 살려줘야 돼 인간적으로. 초범이야 초범.
어! 한 명 남았어. 아니 한 명 남았어.
초범이야 초범이야 이거.
제발 버텨, 버텨, 버텨. 헐 지킨다.
이런.
조졌다.
이거 초범이야 살려줘야 돼 이거.
어디 감히?
보혜야.
어디 감히?
일 분 삼십 초. 이 분도 안 남았다 보혜야. 잡아야 돼.
뭐야?
어 뭐야? 나이스 세이브! 뭐야 뭐야 나, 나 모르고 감정 표현했어. 어. 좆됐다. 뭐야 미안하다.
아이씨, 이번엔 진짜죠? 이번엔 진짜죠? 이번엔 진짜죠? 아! 이번엔 진짜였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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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면서.
계속 재우죠? 계속 자죠?
우냐?
야야.
야 우냐? 야, 슬프냐? 힘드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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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이스!
아, 나이스.
이제, 이제 여기서 나온 거 재밌던 거 재밌던 거 뽑아서 십 분 편집하시고 제목
꿀팁, 개꿀팁 받아 적어! 메모장에 적어 빨리! 메모장 당장 켜 빨리!
잘 들으세요.
당장 켜.
여기서 재밌던 장면 십 분 딱 뽑아요. 알차게. 그죠?
네네.
오케이.
한 십일 분 정도로 만든 다음에 광고 세 개 박아 재밌었던 장면 한 장면만 딱 캡처해서 그거를 제목으로 다세요.
영업 오케이.
아.
개꿀팁.
내용물은 여러 개 써도 제목은 한 개로.
적어야 돼.
아셨죠?
아.
내용물은 썸네일은 썸네일은 조금 어, 현장감 있게, 현장감 있게, 저도 배운 건데 뽑아서 올리세요.
현장감 있게. 어, 예를 들자면은 어떻게 현장감 있다는 게 어떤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현장감 있다는 게?
저 추천 채널 해놓으셨죠?
현장감 있다는 게 리얼리티하게.
아, 예, 해놓겠습니다. 예, 해놓겠습니다. 예.
음.